안녕하세요. 다육도바입니다. 우리 콩이 도도가 오늘 안 보였더니 안 보인다 그래서 불려드립니다. 더워가지고 애들이 여기 창밖에 이렇게 바람 솔솔 들어온 데서 옥상방에서 찍고 있어요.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얘네들 기 날리는 거 보이시죠? 오늘 엄청 더운 날인데, 예, 시원한데 왜 헤헤거려. 여태 에어컨방에 있다가 나와가지고. 오늘 내려가서 엄마랑 털 밀을까? 어? 털 밀고 목욕할까? 콩이도 털 밀고? 어? 털, 털 안 밀을 거야? 콩이는 털 안 밀어? 밀어 안 밀어? 도도만 밀어? <laughs> 아유 더워. 여기 기다리고 있어. 이렇게 초록초록합니다. 얘는 엄청 치마를 입었죠? 바깥에는 너무 날씨가 뜨거워요 지금. 지금 애들 오줌 놓은 거 치우고. 아이고, 꽃이 이렇게 조그만 게 열렸어요. 이쪽에. 웃긴다. 저녁 시간이 됐네요. 여섯 시가 넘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, 굉장하네요. 후끈후끈 달아오릅니다. 우리 아가들도. 아이고, 개발선인장이 이제 꽃 피려고 지금 그런 것 같아요. 조금 있으면 꽃 필 것 같아요. 아주 예뻐지고 있습니다. 얘네들도 이제 초록, 초록등이가 이제 붉은빛으로 잎라인이 좀, 어, 붉게 물들어가고 있죠. 이제 하나하나 물들어갈 것 같습니다. 진주 네크리스는 징그럽게 많네요. 이거 갖고 싶은 사람 있으면 말하세요. 아, 고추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어요. 빗물이 이렇게 많이 받쳐졌어요. 저기 우리 제라늄 아이들 물 좀 줘야 되겠네요. 얘는 물을 엄청 좋아해서 이쪽에다 다 옮겨놨거든요. 그늘진 대로 조금. 오전에는 일로, 어, 햇빛이 들어오고 오후에는 그늘이 져요. 그래서 너희들도 물 좀 흠뻑 먹어라. 빗물 막 남아도는 게 빗물이란다. 많이 먹고 고추나 많이 열려라.
여기 부추, 고추나무도 있는데 얘는 그냥 놔두고 여기 고추나무에다가 좀 줘야 되겠네요. 어, 이제 저녁 해가 넘어가고 있죠. 여러분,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